98. 자, 지금부터 생방 시작. 모두의 축제 12월 종합커뮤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일단 사냥방송 하이라이트는 스킵하겠습니다. 어제 망했습니다. 좀 이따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볼게요. 와, 거의 역백이야. 이로치야. EV nice. 여기서 터져버리는구만. 상은 미끼여서. 제발 제발. 아우, 까비. 일단은 날씨가 나쁘진 않습니다. 사냥하게. 간단하게 새 소식 들어가서 2019년 이벤트 페이지 들어가면은 작년과는 좀 다르게 진행이 됩니다. 지금 이미 시작이 됐어요. 11시부터인데 뭐가 11시부터냐. 일단 12월 14일 넘어갈게요. 레이드 배틀에 등장하는 pokemon과 야생에 평소보다 많이 나타나는 pokemon의 종류가 다릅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15일 날짜에는 리아코, 꼬꾸리, 나무지기, 아차, 물장, 랄, 개, 톱, 아공이, 모부기, 불꽃숭이, 예, 이 위주로 등장이 하고요. 아래에서 부하는 pokemon이 달라요. 그리고 경험치, 별모래 이런 거 다 요번에 다 적용됐죠. 경험치, 별모래, 캔디. 오케이? 킹작권 나오네. 그래서 지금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창모. 포기해. 뭐야? 0%야. 100을 줘야지. 뭐해. 아, 저런 거 이로치 떴어야 되는데. 98. 아, 이런 거 이로치 떴어야 되는데. 아, 진짜 속상하다, 씨. 아, 진짜 속상해. 아, 저런 거 이로치 떴으면 게임 셋. 아, CP10. 아, 저 아까, 아, 씨. 뜨는 거는 있다고. 어? CP10이고, 씨. 에이씨, 망게임, 씨. 개체 뭔데? 망게임 싸발놈들. 진짜 이런 거만 이로치 줘. 민영을 왜 버려? 민영을 왜 버려? 아, 그렇지, 그렇지. 바로 본캐제. 본캐. 나이스 부스트. 불가상이. 제발. 저 저번에 못했거든요? 12월? 커뮤 저거 못했어. 처음이야. 나이트 저도 드디어 도등. 과연, 과연, 과연 개체값은 짜스!
두 개는
자꾸 그 일성이라는 생각이
일상 이렇게 하는 게 드무니까.
체력 어디 갔냐?
솔직히 리서치 아니면, 아, 이거 커뮤 아니면 안 하지.
잠깐 뱉고.
제발! 554? 메탕 554?
보류가 아니면 공빠는 아닐까?
제발! 여러분, SS 같은데? 아, 진짜 한 번만 줘, 진짜.
최소 SS다 진짜. 582 얘기니까.
일단 SS다, 여러분. 이로치만 뜨면 된다. 진짜 은색깔 한 번만.
544일 수도 있네.
아! 아, 진짜. 아, 진짜 망게임, 씨. 아니고. 역시 꽝입니다. 가보겠습니다. <laughs> 예. 박사님, 박사님, 뭐가 좋아요? 박사님, 뭐가 좋냐고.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데. 시계 두들기지 마시고요.
이제부터 다시 집중 못해요. 집중 못해요. 못하겠어. 못하겠어. 이제 안 해. 이제부터 다시 집중이요? 못해요. 집중 못해요. 어? 더럽고 치사해서 못하겠습니다. 어려울지 모르지만 잘 해내죠. 원따봉? 어려울지 모르는 게 아니라 그냥 확률이 제로예요, 제로. 하, CP봅니다. 어? 2629면은 SS 아니에요? 2629면?
544.
544? 그러면 SS인데? 이거 무조건 잡아. 내 계정에 잘 안 뜨는 SS? SS? 응? 난 이걸로 졸업한다. 응. 휴! 잡았고. 엑설 꽂을 필요가 없어요. 어? 엑설은 죽어라 안 잡혀. 후. 감사합니다. 535입니다.